자, 오월 이십일일 어, 복귀를 할게요. 어제는 조 선생님이 아주 잘하셨던데?
음, 호처리를 이게 손을 갖다 대는 게 만만치가 않아서.
응? 네. 네. 지금 보시면 아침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졸업하시면 이 시스템 설치해서 아침마다 단톡방 초대해갖고 여기 나온 종목들 중에 여기 나온 종목들 중에 제가 걸러서 지지선이 있는 것들만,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이걸 제가 다 걸러서, 예를 들어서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지지선이 없어. 어, 주봉이나 월봉 보면. 그러면 이걸 제가 걸러서 빼버려요. 이렇게 해서 종목 삭제를 해갖고, 그래서 POSCO는 있어. 네? 그래서 POSCO는 지금 여기 이중바닥 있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지지선이 있는 거에 한해서 제가 사진을 찍어갖고 종목을 보내드리니까, 지금 이제 단톡방에 와 계신 분들도 그렇고, 이걸 이제 설치를 계속 여러분들이 하시면 단톡방에 초대해서 이것들 중에 보면 이제 아, 무슨 지지선이 있구나 하고 공부도 될 겸 시그널을 이용을 해서 이제 타이밍까지 잡을 수 있게 해드리니까, 그렇게 해서 나중에 지금은 이걸 설치하면 의지가 돼요. 그죠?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눈으로 찾아서 타이밍까지 잡는 걸 본인이 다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찾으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런 능력이 있는 다음에 내 기계의 힘을 빌려서 조금 편하게, 예, 찾아서 이제 타이밍에만 집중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쓰는 것도 괜찮거든요. 물론 이제 초심자들은 이걸 하면서 지지사, 지지선들을 찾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지지선 찾는 것보다 요런 때 어, 어때요? 감시가 나올 때 먼저 들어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감시가 나올 때, 아, 여기 오면 이제 뭐가 돼? 이중바닥이 되는구나. 어제서부터, 며칠 전서부터 기다릴 수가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오늘 딱 이중바닥 치고, 어, 지금 이제 내일 이제 돌기 시작하면, 음, 어, 스탑 바로 올려놓고, 어, 기다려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시스템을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 그 조 선생님부터, 예, LG전자.
네, LG전자
야, 이거 창현이는 못 잡았는데, 어?
아홉 시 이십육, 아홉 시 이십 분에 칠, 칠만 육백 원으로 들어갔어요.
어, 아홉 시 이십 분에 딱. 그렇죠. 창현아, 이거 봐봐. 어? 그러니까 네가 아직은 의사결정 훈련이 좀 덜 됐다는 거지?
예, 예.
그지? 여기서 고민하고 있을 때 이제 육 개월 되신 분은 어때?
바로 들어가죠.
바로 들어가고 의사결정해서 여기, 아, 스탑이 보이니까 여기다 놓는 것뿐이야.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지 떨어질지 누가 알겠어. 그지?
예.
여기서 아 이제 스탑 보여. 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 한번 해보는 거지. 왜? 지지선이 여기 있으니까 백오십이 평선하고. 그거지. 이게 이 그 뭐라 그러지? 사정거리 안에 들어왔는데 격발을 못하면, 격발을 해서 손가락 까딱까딱까딱 하다가 돼. 목표물이 딱 왔다가 네가 얘기했듯이 순식간에 올라갔다 그러는데 사실 이거 봐봐. 이게 순식간은 아니잖아. 한 삼, 사십 분 되잖아. 그러니까 그 의사결정을 빨리 해서 단축시키는 게 매매를 하면 할수록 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원칙은 뭐냐? 여기서 사도 돼요 라고 여러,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물어봐. 그 얘기는 뭐야? 거꾸로 얘기하면. 사면 올라가요? 그 의미를 포함하고 있잖아. 그지? 그건 나도 몰라. 어? 단지 여기서 매매를 많이 하다 보면 아, 지지선도 있고 그러니까 요 밑에다가 스탑 놓고 하면 일 퍼센트 이내다. 이게 너무 길다고 생각하면 이게 시나리오대로 짝짝짝 올라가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올려 붙일 생각을 해야지 바로.
스탑을
그 리스크를 줄여놓고 하면 돼. 해보는 거밖에 없어.
아홉 시 삼십일 분에 칠만 천 원, 칠만 천 원 네, 한번 익절하고 아홉 시 삼, 어, 그 다음 삼십팔 분에 칠만 천오백 원 익절.
음, 잘 올라왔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나머지 스탑 칠만 천구백 원에 스탑 올려놓고 가지고 있습니다.
예. 좀 일찍 털었네? 요거 때문에 무서워서 그런가? 음. 하여튼 잘하셨네요.
네.
어. 또
NAVER.
NAVER. 어. NAVER 오늘 버티다가 오늘 많이 빠졌네.
네.
예, 쫙 빠져버렸네. 이게 주봉이나 월봉에 지지선이 있나? 없네.
네.
예.
그동안 계속 있었던 거죠.
십일만 칠천 원 선에 했다가,
네. 네. 그래서 아홉 시 오 분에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진입했습니다.
예.
아홉 시 십칠 분에 십일만 팔천오백 원에 입장.
예.
그 다음에 열 시 이십오 분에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다 던지고 나왔고.
아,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
봐봐. 민정씨도. 여기서 이제 패턴이 나오면 여기 뚫고 올라가야 되죠. 그죠? 근데 내가 여기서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샀어. 뚫고 올라가. 근데 시-, 현재 십일만 팔천 원, 십일만 칠천오백 원이야. 어? 아, 이거 이상하다. 어? 그럼 십일만 칠천 원, 물론 여기서도 할 수 있어. 최악에는 이제 십일만 육천오백 원에 어떻게? 스탑 놓고 십일만 칠천 원에 팔지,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팔지, 십일만 팔천 원에 팔지. 그 이상하다라는 거에 대해선 감이 안 좋다. 거기에 대해서는 매뉴얼이 없어. 그냥 여기 집중해갖고 뭐 매수 호가창이나 매도 호가창 보면서 본인이 느끼는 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매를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집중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다 던지고 나온 거지, 매수가에. 네, 이것도 잘하셨네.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다시 <clears throat> 저 잘못 적었네.
그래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라는 거예요. 어? 모임매매 들어가기 전에.
저 열 시 이십육 분에 다시 들어갔고요.
예.
십일만 칠천 원에 들어가서 십일만, 열두, 열한 시 이십오 분 십일만 팔천오백 원에, 팔천 원에 던지고 다시 열한 시에 십일만 칠천 원으로 다 던지고.
예. 예.
예.
예. 잘하셨네. 또, 두 개?
그 다음에 엘지상사. 아니야, 엘지상사 못 적었고, B, 비에이치.
엘지상사.
아, 비에이치.
B, H, I, B H?
아, 아까, 예.
예.
요게 <laughs> 아홉 시 이십오 분에 어, 만 칠천백 원에 들어갔다가, 아, 아니다, 잘못했다.
아, 어?
열한 시 삼십사 분에 어, 만 칠천팔백오십 원에 들어갔다가 열한 시 사십육 분에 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들어갔어요.
예. 예. 아, 만, 열한 시, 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들어갔다가,
아니요, 만, 열한 시 삼십사 분에 만 칠천팔백오십 원에 들어갔다 칠백오십 원에 털렸습니다.
팔백오십 원에 들어갔다가, 칠백오십 원에, 아, 영 점 오 퍼센트만 났구나. 여기도 보면 결과적으로 어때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 정도.
이중바닥 나오죠. 응? 그러니까 이렇게 낙폭이 좀 있으면, 이런 게 항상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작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렇게 나오면, 한 번 더 하고, 요 이중바닥 밑에다가 몰라? 민정씨? 스탑을 놓는다, 이 말이야. 음. 또,
예, 일단은 그
예, 그 다음에 호철.
음, 난 어제 들고 있던 거 에스케이하이닉스.
음. 어휴, 씨, 노났네?
얘는
자갖고 못 털었지?
아니 털렸어 아침 전에 칠만 팔백 원에 들어가
털렸어? 아, 여기서 스탑에 삼성전자만 올라갔구나. 어. 털리고 끝났어? 얼마에 사서 얼마에 저기 한 거야?
털려서 칠만 팔백 원에 들어갔는데 칠만 육백육십사 원에
칠만 팔백 원. 어, 자고 있어도 스탑이 그냥 잘 막아주네. 어? 그 스탑이 중요한 거야. 그거 안 했어?
아,
어, 그 다음에 우보님.
저는 목요일 날 갖고 있던 거요.
네.
농심 이십육만 삼천 원에 갖고 있던 건데 스탑 이십육만 이천 원에 털리고요.
네. 네.
와이솔 네.
와이솔?
만육
와이솔 여기 삼백일 선하고 주봉 칠십오 일선. 음, 주봉에서도 약간 좀 모자랐는데 월봉에 있겠구나. 네, 월봉 십오 일선. 네.
금요일 날 털린 겁니다.
금요일날, 목요일날 갖고 있던 거.
예, 예, 예.
어, 어, 위에 올라갈 때 핸드폰으로 하시기로 했어요. 모의는 안 되는구나.
네.
예, 오케이. 끝인가요? 오늘 잡으신 거는?
그 와이솔도 목요일에 갖고 있던 거 만 육천백 원에 갖고 있던 거 만 육천 원에 털렸어요.
예. 예. 아, 오늘 하신 건 없어요?
오늘 한 거는 대한항공
대한항공? 네. 어제하고 비슷한 가격에서 한번 해볼 수 있었는데 쫙 빠졌어.
삼만 천삼백 원에 열한 시 십오 분에
예, 여기 이중바, 거의 이중바닥에 매수디번스 나오고 삼만 천삼백오십 원이면 야, 아주 저가에 잘 사셨네.
삼만 천삼백, 예,
스탑은 이 밑에, 예, 삼만 천이백오십 원쯤에.
삼만 천이백 원에 났고요.
예.
일 차 익절 삼만 천육백 원에 사십 퍼센트 열한 시 오십 분에 하고,
예. 예. 갖고 있어요?
예, 갖고 있고요.
이제 여기 패턴이 나왔죠? 이거 내일 잘 봐야 돼요. 예? 패턴이 나오면 아래 흔들 수도 있는데, 일단 긍정적인 거는 뭐 여기서부터 여기 거의 이, 여기도 삼십 분에서도 여기 매수디번스 나오고 이중바닥이고, 그죠? 여기서도 매수디번스 나오고 이중바닥이라 위로 한번 빵 틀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디 부딪혀? 여기나 삼십 분에서 삼만 천팔백 원이나 여기, 여기 한번 딱 떠서 하면 일단 거기에서 자를 준비하고, 응? 그 다음에 스탑 올려 붙여서 이게 패턴이 나오면 위로 올려 붙이는 시나리오가 전개가 되지, 안 그러면 낭패 볼 수 있으니까 그 점 유의하시고 준비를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돌면 이것도 이제 매수 divergence가 되긴 돼요. 돌면. 응? 근데 이제 브레이크가 이제 걸려야겠지. 이렇게 쫙 빠지던 게. 그죠? 네. 또
삼화콘덴서.
삼화 콘덴서. 이거는 패턴이 나오는 거 보고, 이야,
예, 육십 분, 삼십 분 보고
어? 호출이고 못 봤지? 오 분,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다 모였어. 단 아쉬운 건 여기에 지지선이 없어. 이것만 보고 패턴 일 저기 할 때는 항상 스탑 조절 잘해야 돼요. 어느, 이게 여기서 바로 튀어주면 좋지만 이게 막 이런 식으로 왔다, 이게 육십 분 봉이라고 생각해봐요. 그럼 며칠을 가는 거야 이게. 한 일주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튀어줘야 재수가 있는 거예요. 어? 네 개가 이렇게 다 일치하는 거 잘 고르셨으니까 얼마에 사셨어요?
오만 오, 그 삼십 분 방에서 그 돌파하는 거 보고 오만 오천백 원에 걸어놨는데요.
예. 예.
들어갔는데 체결을 오만 오천사십오 원에 됐어요.
예. 아, 더 좋게 됐네.
예.
예.
그래서 지금 갖고 있고요.
예.
스탑은 처음에 오만 사천사백오십 원에 했다가 지금 오만 사천칠백 원으로 올려놨어요.
놨다가, 예. 이거 여기서 내일, 이것도 내일 오전에 이렇게 빵 떠줘서 이렇게 짝짝짝 올라가지 않으면 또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또 휘둘려 갖고, 음, 힘 빠지지 않도록 하세요. 끝.
삼성물산
삼성물산. 이거는 추세가 안 좋아요. 우리가 대형주를 웬만하면 미국처럼 이 우상향하는 거 뭐 이거 가차없이 빼버리거든요. 예? 월봉 한번 봐요. 이봐, 신저점 뚫고 내려가잖아요. 이런 거 가차없이 빼는데 그냥 그 거래할 게 이렇게 막 거래량 많은 종목들이 별로 없으니까 넣는 것 뿐인데 정할 게 없을 때 바닥 잡기 놀이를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예.
구만 오천팔백 원에 두 시 삼십육 분에 들어갔어요.
음. 그리고 갖고 계시겠네?
네, 구만 육천, 구만 오천육백 원에
여기하고 이중바닥이죠? 예? 예. 오늘 도지로 끝나서 좋긴 좋, 좋은데, 예. 기대해 보자고요.
육백 원에 스탑 나갔고요. 스탑 짧게 났어요.
예. 잘하셨어요. 이게 치더라도 요거는 계속 돌 수 있을 확률이 있으니까, 응? 보셔야 돼요. 여기 시그널 보면 삼성물산도 나왔, 물산. 지금 감시하라고 떴죠?
네.
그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내일 또 돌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계속 집중을 해보세요. 내일 혹시나 털리더라도 추세는 안 좋은데, 예. 매매 훈련하는 셈 치고, 음, 그 다음에
한원 시스템.
한원 시스템, 이거 단골이네. 여기가 이중바닥이었죠?
네.
만천 원. 만천 원인데 만천 원 딱 치고, 어? 민정씨 만천 원 딱 치고 골든크로스 난 지점이 여기죠? 어? 여기에 해놓고 뭐 얼마에 사셨어요?
만 팔백오십 원에
음. 이야, 여기서 딱 샀네.
아니 한 바퀴 돌면서 돌아갔어요.
아, 여기서?
네, 세 시 삼 분에 갔어요.
아, 이중바닥, 이중바닥 보고, 야, 이제 잘 기다리네.
이중바닥. 네.
여기서 안, 안 들이대시고, 응? 여기도 매수 원스 나오긴 했죠, 이렇게. 그죠? 어.
근데 여기서 사셨어.
그렇게 갖고 있습니다.
네, 오케이.
거기까지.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저기, 최 선생님.
음, 어제 가지고 넘어온 게 세 종목이 있는데 일단 볼게.
예, 예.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이노베이션.
네, 십육만 육천 원에 어제 사서 어, 스탑 십육만 사천오백 원 났었어요.
예.
그리고 아침에 또 와서 그대로 또 스탑 났더니 일단 털고 올라갔고요.
예.
두 개쯤 볼 종목이고,
예. 예. 음.
그래서 뭐 했고, 에스케이는 뭐 크게 의미 없고, 농심은 어제 가지고 넘어왔어요.
예, 농심.
예, 뭐 이십오만 원 지지 하나에서 어제 그 일부 익절했고 삼십 퍼센트, 오늘 열 시 십팔 분에 이십 퍼센트 이십오만 오천오백 원에 익절하고요.
예. 예.
십삼 시 십 분에 스탑을 이십오만 사천 원을 올렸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냥 뭐 스탑 해가지고 전부 털, 그렇게 털렸습니다.
잘하셨어요? 음. 음, 잘하셨어요.
그냥 익절 다 했고요.
예. 오늘 하신 거는?
오늘은 POSCO였습니다.
POSCO.
예, 예.
POSCO 오늘 거기서 나왔었죠?
네.
예.
아까 말씀드리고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이십삼만 천오백 원에 샀어요.
음. 음.
스탑 이십만 구천오백 원 났었고, 열두 시 오십삼 분에 삼십 퍼센트 이십삼만 사천 원에 익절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스탑만 지금 상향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으로 해놓고 지금 칠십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그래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보면 여기도 여기 패턴 이 플러스 패턴 일의 형태잖아요.
네. 예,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다시 여기서 부딪혀갖고 육십 분이나 이런 데서 부딪혀갖고 빠지면 다시 여기까지 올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스탑 잘 올려 놓으셨고 털리더라도 여기까지 이거 치고 다시 이렇게 빠지면 여기까지 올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그거 체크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음, 더 짧게 이제 보고 스탑 놓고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염두에 놓으시고, 예, 또
네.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영문으로요.
알에프에이치 이건 뭔 회사야?
회사는 저도 뭔지는 안 봤어요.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예, 우린 뭐 그런 거 필요 없으니까.
음. 어제부터 일단 기본으로 백오십 일 보고 들어갔었고요.
예,
일 차 아홉 시 삼십 분에 이십, 아, 이만 칠천 원에 들어가는데 짧게 나왔어요.
예,
이만 육천구백 원에 놨다가 구백오십 원으로 일단 스탑 올려서 거기서 한번 털렸고요.
예, 예, 예.
두 번째가 아홉 시 오십 분에 들어갔습니다. 아, 저기 열 시 십 분에요.
열 시 십 분에.
예, 일단은 이만 육천 원 지지 하나 분으로 이만 육천오십 원에 들어가서 그것도 스탑 이만 오천구백 원에 털렸고요.
예. 아, 예.
그 다음에 열 시 삼십구 분에 이만 육천오십 원 동일하게 다시 삼 차 진입해가지고 열두 시 이십삼 분에 이만 칠천육백오십 원에 삼십 퍼센트 익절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몇 시야 이게? 그 다음에 이만 칠천백에 저기 데드 나오면서 이만 칠천백 원에 한 삼십 퍼센트 하고 지금 사십 퍼센트 그냥 가지고 있습니다.
예. 스탑은 이제 어디 유지하고 있어요?
올렸어요, 그 위로.
이만, 어, 어.
예, 예. 이만 칠천오백 원인가 아까 그건 적어놓지 않았는데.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비에이치 했어요.
비에이치,
예.
백오십일 선.
예.
예.
열한 시 이십구 분에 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매수해서요.
예.
스탑 만 칠천육백 원 났었고, 그 십삼 시 이십 분에 만 팔천오십 원에 그 전량 털고 다시 샀어요.
예.
십사 시 사십삼 분에 만 칠천칠백 원에.
어,
그래서 지금 보니까 지금 종가 아직 저기는 익절은 아직 못하고 그냥 가, 가지고 있습니다.
어, 끝났네.
예.
예. 됐어요? 이게 끝.
예.
예. 그 다음 창현.
저 NAVER, NAVER.
어느 거? NAVER. 어,
아홉 시 사십삼 분에 십일만 팔천 원에 들어가서
어, 팔천 원. 어,
열 시 삼십삼 분에 십일만 칠천오백 원에 나왔어요.
음, 음, 그래. 또, 대한항공?
대한항공. 네.
어, 이건 언제 들어갔어?
열 시 이십 분에 삼만 천오백오십 원에 들어갔다가
음, 아, 오백오십 원 여기에, 음,
네, 사십이 분에 삼만 천오백 원에 나왔어요. 그리고 열한 시 사십육 분에 삼만 천사백오십 원에 들어가서
음, 어, 삼만 천사백오십 원, 열한 시 사십육 분 여기네. 어, 음,
그 다음에 열한 시 오십칠 분에 삼만 천칠백 원에 팔고 열한 시 오십팔 분에 삼만 천칠백오십 원에 팔고 열두 시 십사 분에 삼만 천오백오십 원에 그냥 스탑 걸릴 것 같아서 나왔어요.
어, 음, 아, 그래, 그래. 잘했네. 이 방송 보는 사람들은 그럴 거야. 쟤네는 뭐 일 퍼센트도 안 먹고 연락 들어왔다 나왔다 세금하고 수수료만 연락 내고 있구만. <laughs> 볼 거 없네. 어, 충분히 그럴 수 있어. 그거 다야?
아, 대표님 하나 좀 질문.
예, 예,
LG전자 아까 할 때 좀 빨리 익절했다 하셨는데 저는 일단 리스크를 빨리 그냥 던지고 일 퍼센트 이상에 두고 나머지를 장기로 가져가야 되는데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어떤 힌트가.
예. 아, 아니지, 아니지. 그, 그 힌트가 아니라 그냥 여기서 보면, 자, 여기서 샀어.
네, 네, 네.
그러면 좀 스탑이 일 퍼센트 넘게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칠만 천 원에 털은 거 괜찮아요.
네, 빨리. 네,
털었으면 여기 지금 이게 보, 이, 보통 이 가격이라고 생각이 되면 스탑만 올려놓으면, 그러니까 스탑 올려놓고 사실은 산책을 가서 이걸 보든지, 이렇게 불가근 불가원이라고 가까이서 집중하다가 이익 실현을 어느 정도 하면 본전에 놓든지 해놓고 이제 떠나 있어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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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있으면 자꾸 이제 잘라먹게 되잖아.
예.
그러면서 멀리서 이렇게 요 근처에서 보고 있는 거야.
해먹에서.
해먹에서 보고 있는 거야. 누워갖고 책 읽으면서. 어? 그러니까 이게 많이 갈 때는 이걸 보고 있으면 이런 데서 다 끊게 되거든.
올라갈 때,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보고, 저도 스탑에서 선물 놓고 스탑 딱 놓고 이익 실현 딱 한 다음에, 에, 한 반을, 반을 잘, 잘라서 이익 실현하고 어느 정도 스탑 딱 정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좀 떨어져 있어야 돼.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응? 그래야 내가 이, 이 손을 까딱까딱 안 해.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면 그, 그 예상대로 한 단계가 업그레이드 됐어. 어? 이게 일부 삼십 퍼센트 익절을 안 하면 계속 보고 있어야 돼요. 응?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꼴을 봤잖아. 그러면 들어와서 또 이제 뭘 하느냐? 이걸 여기서 잘라 먹을까? 어? 스탑만 여기 있던 걸 올려놓을까? 그 고민을 연락에 해야 돼. 응? 미국 주식 같으면 이렇게 한번 뻗어 올리면 그 다음날도 빵빵빵 가요. 근데 우리나라는 중국에 치이고, 어? 미국에 치이고, 브라질에 치이고, 어? 뭐 이란에 치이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주식이 제일 변동성이 큰 거예요. 여기저기 치이니까. 어? 약소국이라 할 수 없지 뭐. 응? 그래서 미국 주식을 보면 차트가 깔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그렇게 의사결정하면 그래도 하루 이틀 이, 삼 일 정도는 또 간단 말이지. 응? 한번 제대로 잡으면. 우리나라 그러기가 힘들어. 어? 요새 같은 장에는 특히나 더. 그래서 이렇게 그런 의사결정을 해놓고, 어, 한숨 자든지, 어? 그렇게 해서, 어, 좀 더 지금 가지고 있으니까 가지고 있는 거를 이제 내일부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돼. 여기 한번 지금 저항 맞고 떨어졌잖아요.
네, 네,
그죠? 근데 이제 이런 데는 다 뚫어서 삼십 분에서 패턴이 쫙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게 더 가면 이게 N자형 패턴 아니야.
네, 네,
그죠? 여기도 N자형이잖아. 올라와서 맨 마지막 이평선 닫고 뛰었잖아. 응? 민정씨 N자형. 응? 그러니까 일봉에서 했던 게 오 분, 십오 분, 삼십 분, 육십 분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들을 자꾸 해갖고, 어, 이걸 N자형이니까 이 밑에다가 스탑을 놓자. 어? 여기가 뚫리면 N자형이 무너지는 거니까 다시 여기까지 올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을 놓고 스탑을 자꾸 어디까지 올려붙이고, 그 다음부터 이제 한숨 좀 쉬어야지. 어? 신나게 전략 짜고 이걸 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보다 보면 계속 올라가. 그러면 이제 어디서 잘라 먹을지 스탑만 더 올려놓을지. 어? 그러면 여기서도 N자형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아, 요 밑에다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삼십 분이야 선생님.
네,
여기서도 N자형이야. 근데 여기 뚫리면 여기까지도 오겠지.
네,
그럼 나는 이 밑에다가 스탑을 놓든지 반 잘라 먹었으니까, 아니면 난 타이트하게 여기다가, 여기가 지켜지고 가야 된다.
음, 음,
어? 그런 올리면 이 밑에다가 스탑을 놓고 또 안 보는 거지.
응? 아셨죠? 근데 여기서 잘라먹고 여기서 또 이 삼십 분, 육십 분짜리 보고 막 매매하고 선물 매매하는 거야. 그럼 골치 아파져. 응? 응. 그럼 이제 또 다른 이런 지지선들을 찾아서 또 해볼 수 있는 거니까 굳이 이거 지나간 거에서 이렇게 패턴 일의 케이스 아니면, 어, 연습, 연습 매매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아셨죠?
예.
네.
컴투스 한 번만 좀 이거 밑에 못 적었는데
컴투스. 네.
만 사백 원에 따라가 들어갔다가 십만 사백, 예, 십만 사백 원에 따라 들어갔다가 십만 천 원에 익절하고 그러니까 밑으로 그냥 털렸는데 잘한 건지 이 패턴.
십만 사백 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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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이거는 패턴 일은 아닌데, 여기서 이제 딱 치고 올라간 거네.
예, 네,
여기가 구만 구천육백 원이네요. 그죠?
예,
구만 구천칠백 원인데, 딱 치고 올라갈 때 구만 구천칠백 원 내가 이걸 보고 있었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탈 생각을 하고 있어야지.
예,
십만 사백 원이면 엄청 늦게 쫓아간 거지, 이거.
예.
그리고 이걸 보고 스탑 놓기가 무서울 거 아니야. 그러면 저절로 어떻게 돼요? 쫄리겠지. 예? 그러면
십만 사백 원에 의미 있는 가격대 구만 구천구백 원에.
예, 구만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놓, 놓고 이제 잘라 먹을 생각을 하겠지.
예, 예, 예.
왜? 이마만큼 또 빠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서는 아무것도 지지선이 없잖아. 단지 패턴 일 보고 들어간 거 아니야.
예.
어? 그러니까 그게 쉽지가 않다고. 이렇게 이제 이제는 뭐냐면 이거는 지금 십오 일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면서 패턴 일 나는 건데, 이때보다는 이제 십오 일평선이 맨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패턴 일이 나와야, 어? 힘있게 올라가거든.
그럼 지금도 다시 고려해볼 만한가요?
그쵸. 이제 패턴 일만 여기서는 지지선이 없지만 여기서 이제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면 이제 또 패턴 일이 되는 거지.
삼십 분. 예, 예. 이거 지금 삼십 분 패턴 일이지. 예, 예. 컴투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